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그랬습니다. 앞에서 포도원 농부 비유를 들려주신 예수님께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비유의 전체적인 내용을 깨닫지는 못해도 서기관과 제사장들은 그 비유가 자신들을 향한 것임을 알아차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했지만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두려워서 즉시 체포를 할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랬습니다. 유대인 지도부는 계속 예수님을 지켜보았지만 뚜렷한 혐의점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자신들이 직접 예수님께 손을 대는 것보다는 로마 총독에게 넘기는 것이 더 쉬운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총독에게 예수님을 고소할 구실을 찾으려고 시도를 합니다. 마태와 마가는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서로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함하는 데는 하나가 되었던 것이죠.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역공세에 휘말려서 말 한마디 못하고 물러섰던 그 쓰라린 경험이 있었던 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더 이상 그런 방식으로 직접적인 답변을 피하면서 묘한 자신만의 방법으로 대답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선 미사 요구를 막 쏟아놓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그들의 위선을 드러내는 하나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질문 형식으로 가져온 것은 세금 문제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간악한 의도가 그 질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대답을 하시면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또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고 대답하시면 예수님을 황제의 적으로 몰아가지고 총독에게 넘길 수 있고 로마 법으로 다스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손도 대지 않고 코를 풀 수 있는, 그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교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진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간사한 꾀, 그 의도를 금방 알아차리셨습니다. 그리고 전혀 어렵지 않게 그, 그들의 흉계를 벗어나셨습니다. 당시 로마는 십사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의 모든 남자들, 그리고 십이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모든 여자들에게서 인두세를 거뒀는데, 한 사람당 한 데나리온씩 인두세를 바치게 했습니다. 이것이 그렇게 힘들게 했다라는 것이죠. 데나리온에 가이사의 형상이 있음을 아시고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본 사건의 맥락에서 보면 예수님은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대답하신 것이죠. 그 근거는 데나리온에 새겨진 글과 상이 황제의 것이라는 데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하면서 어쩔 수 없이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고 황제의 이름이 들어있는 데나리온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헌금으로까지 바쳐야 한다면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다는 것입니다. 세금을 바치는 책임은 세금을 정당화하는 예수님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황제의 힘과 영향력을 막지 못한 유대 지도부, 그리고 그들의 조상에게 돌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더욱 빛나는 부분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님께 속하는 부분이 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상황이 적극적 교훈을 주실 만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를 이 사건의 기록에서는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어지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에 기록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에서 어떤 것이 바른 헌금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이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로 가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핵심을 찌르면서도 지혜가 넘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사람의 지혜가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대답에 위장해서 무리 속에 잠입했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아무런 빌미도 잡지 못하고 예수님의 지혜에 놀라움을 표현하면서 입을 다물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온갖 사탄의 계략과 음모를 분별하고 그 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평소에는 서로 대적하던 저들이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위해서 힘을 합치고 간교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시도를 보면서 오늘도 사탄은 저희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간교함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사탄의 계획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모든 음모를 또 사탄의 계획을 이겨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구세주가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